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야, 이분 올해 큰일 났네. 을사생에 을사년이 왔어요. 어떻게 보면 이분이야말로 지금 올해 을사년에는 작두 위에 서 있는 거지. 잘하셔야 되겠다. 그렇지. 생일달에는 원래 이렇게 사주팔자들이 세신 분들은 생일달은 꼭 귀문관살 자체가 열려있는 사주기 때문에.
네. 아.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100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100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2억 4천을 벌었습니다. 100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황금팔자 선생님의 2025년 삼재 플러스 액마기가 지금 성황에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만 좀 받으라고 하시는데 끝끝내 지금 계속 받고 계세요. 너무 많이 받으시면 힘드시니까.
힘들어도 해야죠. 어떡해요.
아, 자, 아직도 저희 영상 안 보신 분들 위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을사년 2025년도 2월 12일 날 진행을 하고요.
예.
이제 장소는 이제 개인적으로 신청하신 분들 한해서 문자로 따로 실장님께서 남겨드릴 겁니다.
네, 어떤 분들이 삼재풀이 액마기를 해야 될까요?
일단은 삼재이신 분들 <laughs> 무조건 신청하셔야 되고요.
예.
이제 을사년이 돌아왔잖아요. 이제 경기도 어렵고 지금 시국도 어렵고 나라 운기 전체가 다 지금 힘들어졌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실행할 때 내 운으로 움직이기에는 아직 힘이 너무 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개개인마다 사주별로 안 좋은 액운액사를 푸는, 그리고 또 안 좋게 돌아오는 액운을 막는, 그래서 액마기도 같이 실행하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로 무조건 해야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2024년도에 삼재였던 분들, 해가 바뀌었지만 그래도 아직 나가지 않은 삼재들이 분명히 있죠?
네.
자, 원숭이, 쥐, 용띠 분들 첫 번째 무조건 하셔야겠죠?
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삼재들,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 무조건 하셔야 돼요.
2025년도 삼재. 양띠. 네. 자, 마지막으로 또 액마기는 또 어떤 분들이 또 해야 될까요?
사업하시는 분들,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다 풀어야 되겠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푸셔야 됩니다.
<laughs> 안 좋은 액운을 이제 막아야 되겠네.
맞습니다. 지금 경기도 안 좋고 나라가 시끄러운 이 가운데서 정말로 운이 좋아지시고 싶으신 분들 무조건 이번에 2025년도 황금팔자 선생님의 삼재 플러스 액마기 행사를 참가하시면은 정말 좋은 일들이 있겠죠?
없을 수가 없지.
무조건 있죠?
무조건 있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자, 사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문씨입니다. 65년생 남자분이세요. 생일은 2월 2일입니다.
야, 이분 올해 큰일 났네.
왜요?
을사년에.
왜요?
조상이 발동 걸리는 해라 좀 뭔가 충이 생기겠어요.
일사, 이분은 뱀띠네요?
을사생에 을사년이 왔어요.
<laughs> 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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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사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충이 생겨. 그러니까 내 편, 네 편이 딱 정해지고 심판받는 해라 그래, 이분한테는.
안 좋은 거예요?
뭐 아니면 도야. 어떻게 보면 이분이야말로 지금 올해 을사년에는 작두 위에 서 있는 거지. 잘하셔야 되겠다. 누군진 모르겠으나 그래도 성향으로 보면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지금 을사년에 시끄러울 수밖에 없는 게 이분이 한 자리를 뭔가 나섬으로써 무언가가 욕을 먹지 않아도 될 욕을 지금 드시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아, 그래요?
그래서 구설에 휘둘리는 해라 어쩔 수가 없고요.
예.
그냥 본인이 생각한 대로 그냥 누구한테 휘둘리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신 대로 밀고 넘어가시면 뭐 크게 나쁠 건 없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뭐 이분이 뭐 딱히 뭐 나쁜 사람은 아니니까 나는 되게 좋은 생각만 가지시고 있는 분으로 난 보여져.
예. 예. 아, 지금 좋은 공수가 나오고 계시네요. 아,
그래서 사실상 조상의 공도 되게 크신 분이고, 부처님도 보이고 나는 이 사주를 보니까 종교란 종교는 다 보여.
예. 아, 부처님이요? 예.
그래서 어느 집인지 모르겠지만 신을 공을 들이고 있는 집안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오. 예.
그리고 할머니가 많이 도와주고 계신다라고 보여지고요.
예.
이분은 태어날 때부터 나란녹을 먹으라고 태어난 사주야.
아.
나란녹을 관직에 있으라는 사주기 때문에 이분이야말로 정치 성향으로 돌아가시면 되게 좋은 성향인 건 맞지.
그래요? 근데 이분이 을사년에 을사생이에요.
네.
이게 을사, 을사가 만나면 충을 때린다고 하셨는데 을사년, 을사생분들은 다 거의 안 좋은 건가?
아니죠. 무속인 분들, 종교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을사년에 을사생이 온다 그러면 좋을 수 있어요.
아,
반대로 이렇게 신적인 걸로 충이 생기면 더 대박이 나거나 더 이렇게 신적으로 이게 막 더 활발해진다거나 화개살이 더 막 온다거나 이럴 수 있는데 이분은 일반인이잖아요.
예. 더 신기가 온다는 건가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게 조금 인간의 망신수, 구설수는 있겠는데 잘 넘어가실 것 같아.
예. 그래요? 이런 분들도 선생님, 우리 2025년도 황금팔자 선생님의 삼재풀이 액막이 하면 좀 나아질 수 있을까요?
아, 무조건 나아지지.
아, 예.
근데 외골수 성향이 강하시기 때문에 좀 주변 사람들 말을 잘 안 들어.
예.
본인이 좋으면 <laughs> 좋은 거.
좀 이제 고집도 있으시나 보네요.
고집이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 자, 이분이 그러면 제일 조심해야 될 건 뭐가 있을까요? 아까 그 뭐 고집을 얘기하시는 걸까요?
근데 그 고집을 꺾을 수는 없어요.
네.
이 고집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자리까지 올라가신 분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좀 높은 직급에 있으신 분 같거든요.
예.
그 자리까지 올라가셨는데 이 고집이 없으면 안 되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셔라.
아.
주변에서 하는 말들을 신경 쓰지 마셔라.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 근데 한 번 더 또 파고들어서 여쭤보면 이분이 지금 다른 사람들의 말을 생각하고 있나요?
아니요. 전혀 안 듣지.
안 듣고 그냥 자기 페이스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페이스대로 아주 잘 가고 계시지.
아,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억울한 입장인 거지.
왜요?
특히 이달에 이제 다음 달에 이게 음력 생일인지 양력 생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달에 생일달이 다가오니까 벌써부터 이제 시끄럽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이게, 그런 거예요?
그렇지. 생일달에는 원래 이렇게 사주팔자들이 세신 분들은 생일달은 꼭 치이게 돼 있더라고.
네. 근데 그게 참 전에도 한번 선생님께 말씀하신 것 같은데 왜 생일달이 다가올 때 되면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요?
팔자들이 세신 분들은 귀문관살 자체가 열려있는 사주기 때문에 이런 나라의 흐름이라든지 운기라든지 삼재라든지 뭐 충을 때리는 해라든지 상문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잘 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일달에는 괜히 뭐 사람들한테 시비 걸리고 괜히 지금 앉아있다가 괜히 돌 맞은 형국인데 뭐 어떡해.
좀 <laughs>
근데 휘둘리실 분은 아니야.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이분 말씀드릴게요. 지금 현재 헌법재판관 소장 대행을 맡고 계신 문형배 재판관님이십니다.
잘 마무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지금 이제 우리 윤통님의 헌재 그 대통령의 그 파면될지를 지금 계속 열심히 재판을 하고 계신 분이시고요.
네. 진짜 빨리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분이 왜 제가 사주를 드렸냐면요.
예.
갑자기 이슈가 또 됐어요. 국민의힘 측에서 뭐 이재명 대표하고 뭐 친하다, 뭐 이런 걸로 뭐 공평성이 어긋나고 있다. 그래서 뭐 재판에 저 사람을 빼달라, 뭐 그런 식으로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분이 지금 또 화제의 인물로 올라오고 있어요.
화딱지나네 또 갑자기.
네, 그래서 뭐 말이 많더라고요. 뭐 이분이 뭐 이재명 대표의 뭐 어디 부친상에 뭐 갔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막 어디 학회에 뭐 속해 있다 그렇게 편파적인 재판관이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니 어차피 재판관님들 뭐 모르는 사람이 어딨고 뭐 다 그 다리 건너면 한 다리 건너면 아는 사람들인데 너무들 하네.
한편 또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사람인데 대소사나 행사 같은 거 갈 수도 있는 거라도 생각이 들어요.
갈 수 있죠 당연히. 그러니까 지금 쓸데없는 걸로 지금 야 힘드시겠다.
그래서 또 지금 여론에서 이런 말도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파면이 당하면은 그쪽 측에서 이거를 굴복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완전 좀 이상한 얘기를 했지 많이들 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